하나님 말씀은 구약 전도서 제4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페이지 수로는 949페이지. 내가 돌이켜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학대를 보았도다. 오호라, 학대받는 자가 눈물을 흘리되 저희에게 위로자가 없도다. 저희를 학대하는 자의 손에는 권세가 있으나 저희에게는 위로자가 없도다.
그러므로 나는 살아있는 산 자보다 죽은 지 오래 죽은 자를 복되도다.
이 둘보다도 출생하지 아니하여 해 아래서 행하는 악을 보지 못한 자가 더욱 낫다 하였노라.
본즉 사람이 모든 수고와 여러 가지 교묘한 일로 인하여 이웃에게 시기를 받으니 이것도 헛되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
우매자는 손을 거두고 자기 살을 먹느니라.
한 손에만 가득하고 평온함이 두 손에 가득하고 수고하며 바람을 잡으려는 것보다 나으니라.
내가 또 돌이켜 해 아래서 헛된 것을 보았도다.
어떤 사람은 아들도 없고 형제도 없으니 아무도 없이 홀로 있으나 수고하기를 마지 아니하며 불을 눈에 족하게 하지 아니하면서도 이르기를 내가 누구를 위하여 수고하고 내 심령으로 남을 누리지 못하게 하노 하나니 이것도 헛되이 무익한 노고로다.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저희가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임이라.
혹시 저희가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라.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능히 당하나니 삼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찬송가에 이 가정에 대한 찬송이 유일하게 하나 수록이 되어 있는데, 이 전영택 목사님은 작시가 전영택 목사님이세요. 이분은 3대라고 하는 그 소설을, 아주 장편 소설을 지으셔서 제가 젊었을 때 이 3대라는 책을 아주 감명 깊게 읽은 적이 있어요. 이 본문에 이분이 찬송가 본문을 보면은 그 3대 할아버지, 아버지, 그 다음에 당대 3대가 일어날 수 있는 사회적 환경에서 그 서로 믿고 또 서로 의지하는 그 가정의 끈끈함을 그 3대라는 책에서 우리에게 제시해 주십니다. 가능한 한 여러분들 오늘 아침에 나오기 전에 그 매월 나오는 신앙계라는 잡지를 봤는데 참 좋지 않은 얘기예요. 전 세계에서 한국이 책을 읽지 않는 나라 중에 하나예요. 미국에는 약 3km마다 그 도서관이 있어서 도서관을 이용하는 분들이 많은데 우리나라는 미안하지만 3분의 1이랍니다. 수준이. 도서관 시설도 빈약하고 책을 많이 찍어내는데도 그렇게, 대신에 이제 인터넷은 굉장히, 모바일 인터넷은 아마 세계 최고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생각에 그 모바일 그 인터넷에 여러분 그 책 읽는 그 난이 있어요. 나도 그걸 신청해가지고 태백산맥이라는 책을 이제 전자책으로 쭉 읽고 있는데 지금도 읽고 있어요. 틈 있을 때마다. 뭐 그것도 좋은 것 같아요. 소설을 좀 많이 읽으십시오. 문학작품을, 철학책. 성경과 함께 읽으시면 인생이란 삶이 뭔가, 오늘 본문의 설교 내용하고 같기 때문에 제가 서론적으로 좀 얘기를 해요. 참 인생이 허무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 1절에도 보니까 해 아래서 사는 걸 봤는데 재판하는데도, 그건 이제 3장 16절 이거는 학대를 보았다. 학대받는 자가 눈물을 흘리고 위로자가 없다. 그 인생이 참 슬픔과 학대 속에서 참 힘들다. 그래서 디모데전서 4장 1절에 보니까 이 맞은 사람들이 미혹의 영, 사람을 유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듣는 사람이 많다 그랬거든요. 이 시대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히브리서 2장에 그런 말을 했어요. 두려워서 죄의 노예가 됐다. 사람들은 죽음이 두려워가지고 사람의 죽음에 두려워서 죄의 노예가 됐다. 그래서 그 노예를 벗어나려고 생존을 위해서 양심을 버리고 거짓된 삶 갖는다. 인간사라는 게 그래요. 그 예수님이 왜 오셨냐면 아브라함의 후손을 돕기 위해서 그가 고난을 받으시고 죽으셨다. 그렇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그가 주심으로 부활의 신앙을 우리에게 전수해 주셨어요. 우리는 천사보다 조금 못하게 지음을 입었는데 예수님이 고난의 십자가를 지신 부활 사건 이후로 이제 사망을 이기셨다. 그 예수를 우리가 의로운 믿음으로 의로운 사람이라 우리는 일컬음을 받는 거예요. 이런 희망이 있는 겁니다. 오늘 이 두 사람의 감사라고 하는 말씀을 제목을 삼아서 드리고 싶은 것은 혼자는 이렇게 외로운 겁니다.
어떤 사람은 성공을 하면서 이런 참 지혜롭지 못한 사람을 이 두 사람을 표현을 했어요. 열심히 일하여 성공하자는 동기가 자기 이웃에 대한 시기 때문인 것을 알았다. 솔로몬은 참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열심히 일하는 것이 자기 이웃에 대해서 시기심 때문에 부자가 되려고 하는 사람들 많아요. 그런 사람들. 이것도 헛되고 바람 잡으려는 것 같다. 야고보서 1장 15절에 뭐라고 그랬어요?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다고 그랬어요. 사랑의 동기로 하면은 참 좋겠는데 시기의 동기로 성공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잠언 16장 18절에 보니까 의인의 적은 소득이 불의를 겸한 것보다 낫다. 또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가족 없이 아들과 형제도 없이, 자 보십시오. 8절에 보니까 어떤 사람은 아들도 없고 형제도 없으니 아무도 없이 홀로 있지만은 수고하기를 마지 아니하며 부를 눈에 족하게 여기지 아니하면서도 이르기를 내가 누구를 위하여 수고하고 내 심령으로 낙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고 하나니 이것도 헛되어 무익한 노고로다. 가족 없이 혼자 살면서 억척스럽게 일해가지고 자기 부를 만족하게 여기지 않는 사람도 있다 말이죠. 이게 좀 즐거워해야 되는데 돈 버는데 온 마음을 다 성공하는데 마음을 다 해서 이 사람은 그저 열심히 일하는 거는 좋지만은 일하는 동기를 바로 갖지 못한 것. 이것도 솔로몬은 헛되고 불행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라. 그래서 시편 112편에 보니까 남에게 아낌없이 빌려주고 도와주고 자기 일을 정직하게 선행하게 수행하는 자, 이 사람들이 잘 될 것이니 마음이 든든하여 두려움이 없다. 시편에서는 이렇게 해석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남에게 시기심을 가지고 열심히 일하는 거, 그다음에 억척스럽게 나한테 형제도 누구도 없으니까 내 마음을 만족하기 위해서 그저 앞만 보고 열심히 일하는, 열심히보다도 그 욕심에 이끌려 일하는 억척스러운 사람들도 다 좋아 보이지만 그것도 헛되다. 솔로몬은 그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여기 혼자 하려고 하는 데는 부족함이 있다고 그랬어요. 혼자 하려고 10절에 보니까 저희가 넘어지면 그 동물을 붙들어 일으켜려니 홀로 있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하나님의 화가 임한대요. 혼자 지내려고 하는 사람한테는 여기 분명히 말씀했어요. 화가 임하는데 그 위에 보니까 9절 보니까 상이 있다고 그랬어요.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으면 저희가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입니다. 이것은 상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협력해서 합동해서 하면은 여기에 하나님의 상이 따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은 참 두려운 게 많은 거, 이 두려움이 이게 문제인 것 같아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살면서도 하나님의 영에서 자꾸 이게 멀어지려고 하는 거는 두려움 아니면 욕심이에요. 이 둘 중에 하나예요. 그런데 강태기 박사가 쓴 그 내면 세계 치유라는 책에 참 그런 좋은 예가 있어서 여러분에게 소개드립니다. 일리가 있는 얘기거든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를 소개합니다. 미국의 그 강동만 집사라고 하는 사람이 그 사냥꾼이에요. 미국 와서 아메리칸 드림을 이룬 아주 성공적인 사람인데, 이 사람이 취미가 뭐냐면은 사파리, 이 사냥하기를 그렇게 즐겨해요. 그래서 어느 날 깊은 산을 또 사냥을 하러 출발을 합니다. 근데 이 강동만 집사에게는 두 마리의 개가 있는데 아주 그 충견이에요. 그 사냥할 때 그 박자를 맞추는 두 마리의 개가 있는데, 이제 목적지에 도착하자마자 심하게 소리를 내면서 짖으면서 두 마리가 쏜살같이 달려갑니다. 그래서 강 집사도 웬일인가 하고 총을 들고 이제 뒤쫓아가는데 한참을 갔는데 산이 떠나가도록 개가 짖습니다. 막 짖는데 이제 헐레벌떡 뛰어가 보니까 큰 나무가 하나 있는데 그 나무 위를 쳐다보니까 놀래 자빠질 뻔했어요. 그 나무 가지에 뭐가 있느냐면 호랑이가 입을 벌리고 무서운 눈초리로 내려다보고 있는 거예요. 개는 열심히 짖고. 여러분, 말이 됩니까? 호랑이가 개를 못 이겨서 개한테 쫓기겠습니까? 그래서 본능적으로 총을 겨누고 호랑이를 잡아서 떨어뜨렸어요. 총을 쏴가지고. 이 정 박사님은 여기서 무슨 얘기를 하려고 했느냐면은 그 내용인데, 호랑이라는 생리는 천하무적이에요. 그런데 갑자기 당하는 이걸로 볼 때에는 이거는 자기 존재감을 잃어버린 거예요. 선제 공격을 당한 거예요. 근데 사냥개 두 마리는 그 마음에 무슨 마음이 있었느냐면, 우리 주인은 우리가 짖어서 쫓아가면 총만 뽑으면은 여지없이 그 목표물이 쓰러지더라. 개에게는 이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호랑이라고 상관없어요. 쫓아가서 어떤 동물이라도 이제 주인은 그 총으로 쓰러뜨리는 것을 반복해서 보아왔기 때문에 그 사냥개는 우리 주인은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는 그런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내적 치유, 내면 세계에는 이런 믿음이 있으면 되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은 뭐든지 하실 수 있단 말이에요. 호랑이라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쓰러뜨릴 수 있는 거는 그 주인을 믿는 개들의 마음이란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한번 이렇게 해석을 해보십시다. 개 홀로 쫓아간 게 아니라 개가 두 마리가 쫓아갔다고 그랬어요. 두 마리가 서로 의지하면서 열심히 달려가서 그 호랑이를 주인까지 삼박자가 맞은 거예요. 개가 짖고 짖는 소리에 놀라서 호랑이는 공격을 당했다 여기고 무섭게 도망을 간 거예요. 삼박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성령님이 우리를 도우신다고 생각해봐요. 뭐가 두렵겠어요? 그래서 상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얻을 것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이 든든해서 두려움이 없는 겁니다. 확신이 있는 거예요. 내 뒤에는 주인이 계시다. 무디라는 사람이 지난 주간에 제가 묵상을 하면서 무디가 쓴 이 내용의 글을 읽고 제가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소개합니다. 우리 삶의 목표가, 무디는 그랬어요. 삶의 목표가 어떤 일에 대한 동기가 목표가 아니라 예수님 그 자체가 삶의 목표라는 거예요. 이거 이해 가십니까? 어떤 우리는 일을 많이 만들어서 그 성과를 올려서 하나님께 드려야 나의 성과로 하나님이 기뻐하실 거다 하는 제사하는 마음으로 해요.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어떤 형편이든지 바울 이야기처럼 나도 자족하기를 배우면서 주님이 나를 인도하신 그 자리에 내가 예수님으로 만족하면 그게 우리 마음에 완전하다는 거예요. 무디는 그렇게 말을 한 거예요.
주님이 여러분들을 지켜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인생에 우리 예수님만 모시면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으로 전부를 삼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내용을 보니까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은 것은 서로 협력하기 때문에 일을 효과적으로 할 수 있기 때문이다. 예수님도 제자들을 전도하러 보내실 때 누가복음 10장에 보니까 두 사람씩 짝을 이루어서 내보내셨다고 그랬습니다. 우리 교회를 세우는데도 많이 제가 인용을 합니다만 사도행전 2장 42절 보면은 사도들의 가르침과 그들의 인도함을 따라서 온 성도들이 서로 교제하며 떡을 떼며 즐기며 예배드리기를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다 그랬습니다. 그건 복수예요. 분명히 혼자가 아니에요. 그러한 곳에 많은 사람의 칭찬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이 날마다 사람을 보내주셨다는 거예요. 가족의 마음으로 우리가 신앙을 갖고 생활을 하면 교회를 세우는 일에 가족의 마음으로 간다면 못할 것이 없는 겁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에 교회는 존재하는 거예요. 한 사람이라도 이 대지상 명령이거든요. 주님 오시기 전에 복음을 전해 한 사람이라도 더 예수 믿게 하는. 목사는 이럴 때가 제일 기쁘죠. 한 사람이라도 더 예수 믿게 하기 위해서 돌아오게 한다. 자, 그분이 만일에 온다고 한다면 우리가 줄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뭘 주고 싶어 하시겠어요? 예? 점심 한 끼 사주는 거? 뭘 주고 싶어 하실까요, 여러분들은? 예, 사랑이에요. 사랑하는 마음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오늘 말씀을 이렇게 정리를 해봅니다. 11, 12절 말씀을 보여요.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겠느냐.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능히 당하나니 삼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어떤 공격에도 힘을 나 혼자는 어렵지만 힘을 합하면 못할 것이 없는 겁니다. 이 마지막 때의 싸움은 무슨 싸움이냐면 사망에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고린도전서 15장에 있는 말씀에 바울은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사망아 물러가라. 너는 나를 이길 수 없다.
그거는 무슨 이야기냐면 예수 복음을 가진 우리들은 이 세상에 어떤 악한 세력에 대해서도 미혹해 하는 영이나 또 귀신의 영을, 이러한 세상을 멸망케 하는 어떤 영이라도 우리 예수님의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가면 그것이 사망으로 인도하는 것이라면 조금도 두려워할 일이 없다, 그 말씀입니다. 그건 혼자 하기보다는 교회라는 가족과 같은 우리의 힘으로 이 마지막 때에 전도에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교회라고 하는 협동 공동체를 통해서 이 시대를 이겨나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희망이 있어요. 우리 젊은이들을 잘 양육해서 차세대를 짊어지고 나가는 주인공이 되도록 우리가 지원하고 기도해 줘야 되고 아낌없이 끌어줘야 됩니다. 이것이 교회가 할 일인 겁니다. 다른 사람들과 같이 힘을 합해서 얼마든지 우리는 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이 함께 하시면 모든 걸 할 수가 있습니다. 모쪼록 우리 배후에 주님이 우리를 돕는 자로 계시다는 것을 믿으시고 어떤 형편든지 우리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인생은 학대와 슬픔뿐인 이러한 죽음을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세상의 약함에 있지만은 우리는 주님을 믿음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따름으로, 그리고 우리는 하나가 아니고 우리는 서로 등을 기대어 서로를 도와줄 수 있는 가족과 같은 우리 공동체가 있사오니 우리 교회가 이것을 깨닫고 아버지의 지상명령으로 이제 전도하라는 그 명령대로 이 마지막 때에 힘을 다하여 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장로교회 하나님께서 사랑이 충만한 교회를 만들게 하여 주셔서 힘있게 함으로 인하여 사랑 때문에 교회를 찾아 나올 수 있는 그러한 날마다 믿는 일을 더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공동체로서의 진정한 사명을 다하는 우리 교회 주님 만들어 주시옵소서. 가족과 같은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가 넘치는 우리 교회가 되어질 때 감사하는 마음으로 모든 마음이 녹아내리고 하나님을 향하여 더 깊은 신앙심을 갖는 줄로 믿사오니 감사가 충만하고 서로 사랑이 충만한 사랑장로교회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